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미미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막내 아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또 오늘 함께하게 되었는데 첫 곡으로 저희가 Dun Dun Dance라는 곡을 들려드렸어요. 어떠셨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승희 씨, 오랜만에 또 저희랑 같이 함께하게 되었는데 미라클 보니까 어때요?
네네네. 맞아요. 네. 너무 좋고, 그리고 오늘 청년 멘토링 축제 이 자리에서 또 여러분들 만나뵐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큰 기쁨이고 행복이 또 있고요. 그리고 다음 곡으로요, 여러분들이 또 함께 해주셔야 하는데요. 또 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오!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곡 Dolphin 들려드릴게요. 바로 Let's go! 오, 너무 좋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열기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느낌이네요.
아, 맞아요. 네.
아유, 좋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여러분 좋으시죠? 여러분 봄이 왔어요, 봄이.
맞아요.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봄비가 주룩주룩 내렸는데 지금 그쳐가지고 아주 날씨가 좋아요, 여러분. 아유, 그래서 이 날씨와 딱 맞는 노래를 저희가 들고 왔지요.
잘했지요.
어떤 노래죠, 아린 씨?
네, 저희 다음 곡은요. 좀 빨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밀정원이라는 곡인데요. 네, 예쁘게 들어주세요.
네, 화이팅! 희망과 꿈과 여러분들 응원하는 마음이 담아있기 때문에 오늘의 또 축제와 또 잘 어울리는 곡이 아닌가 싶어서 이렇게 불러봤습니다. 여러분 꿈들을 응원합니다. <laughs> 응원합니다. <laughs> 네, 다음 곡은 조금 더 저희가 좀 신나게 좀 친구 친구 하려고 준비한 곡인데요. 유아 씨, 어떤 곡이죠?
네. 네, 다음 곡은 저희가 타이틀곡이 아니라서 여러분들이 모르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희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라면 아실 것 같은 곡인데요. 틱톡이라고 <laughs> 여러분들과 함께 재밌게 놀 수 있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네! 그러면 저희가 노래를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뮤직 주세요.
주세요. 네, 오늘 또 이렇게 또 친해지는 무대를 또 가졌네요. 승희 씨, 어땠나요?
네네.
오늘 무대 분위기?
너무너무 좋고요. 그리고 저희도 무대를 하면서 저희가 어떤 그룹이고 또 어떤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떤 그룹인지 잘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마지막 곡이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정말 빠르죠, 여러분? 그러니까요.
마지막 곡으로 어떤 곡을 들려드리면 좋을까요?
듣고 싶은 곡 있으세요?
듣고 싶은 곡!
아, 다섯 번째 계절.
오.
어떤가?
살짝 설렜어요?
That's right.
살짝 설렜어요?
우리가 원하던 답은 그거. 바로 마지막 곡은 살짝 설렜어라는 곡인데요, 여러분.
다시 한번.
이 노래 혹시 아시나요? 그러면 포인트 부분도 아시겠네요? 그러면 살짝? 오케이, 준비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그럼 마지막 곡 살짝 설렜어 들려드리면서 오마이걸 이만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오마이걸이었습니다.